야, 이게 저는 궁금한 게 어떻게 스테이크에다가 브리치즈를 넣을 생각을 하셨는지, 브리치즈를 넣는 게 뭐 불가리아만의 방식인가요?
그거는 약간 프랑스 쪽으로는, 약간 아니 완전 프랑스 쪽으로는. 예.
프랑스식의 스테이크 굽는 법.
네. 원래 스테이크 이름이 따로 있어요. 스테이크 앙뚜아네.
앙뚜아네트.
예.
아, 이거는 스테이크 앙뚜아네트.
그 마리 앙투안 거 아니고 스테이크 앙뚜아네.
네, 스테이크 앙뚜아네트. 지금 우린 프랑스 여행 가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다 뜯어주세요.
모든 재료 미리 꺼내주시고, 저는 지금 조금 조그만 칼, 과일 나이프.
네, 다 꺼내주시고요.
예, 만약에 집에 그런 거 있으시면 더 편하실 것 같아요.
네. 작은 칼 있으시면 좀 준비하세요.
소고기는 이제 한 손으로 위에 돌려주시고, 오케이, 자, 칼로 천천히, 그리고 칼을 horizontal, vertical 말고 뭐라고 해야지 한국말로?
네. 한 손 위에 눌러주시고, 네. 네. 네네네네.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한번 쫙 찍어주세요.
가로로. 찔러요. 한 다음에, 네.
예, 찔러서 옆으로,
깊이 깊이 넣어준 다음에 쏙싹쏙싹 주머니를 만들어주는 거죠.
그렇죠. 주머니 만듭니다.
네.
칼을 살짝 이렇게 돌려주시고 반대로
살짝 돌려주시고, 반대로.
약간 동굴, 오케이.
네, 동글, 동글, 오케이.
그리고 지금 돈 주머니처럼 돈을 넣으셔야 되니까
넣어주세요, 넣어주세요. 치즈를 채워주세요. 저금하듯이.
이거는 잔돈도 아니고 10,000원짜리입니다.
<laughs> 네, 넣어주세요.
오케이.
치즈를 자, 요렇게 안에다 꼭꼭 넣어주세요.
다 꽉 차 채워주시고, 그렇죠. 자두도 꼭꼭 넣어주세요.
자두도 꼭꼭 넣어주세요. 아, 뭔가 삼계탕에 안에 대추 채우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런 느낌이에요.
네네네.
야, 근데 스테이크를 이렇게 먹게 될 줄이야. 자, 치즈와 자두를 고루고루 넣어줘야겠네요.
오케이. 그렇죠. 조금 소금 후추는 간을 잡아주시고,
위에 소금 후추를 좀 뿌려주세요.
다 뿌리지 마시고, 예, 조금만.
다 뿌리지 마시고요. 조금만. 네, 간될 정도만.
만약에 너무 짜게 싫다요 그러면 뿌리지 마세요.
오.
어느 정도 간을 있어야 되니까.
네, 어느 정도 간 살짝 해주시면 맛있겠죠?
예, 제가 조금 남겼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두시면 옆으로도 조금 돌려주시고.
와. 네. 아, 지금 호빵 같아요.
어떤 거요?
<laughs> 호빵 같다고. 네.
호빵.
약간 막 고기 호빵 느낌 나네요.
네네.
네.
오일, 올리브 오일 살짝 봉지에 살짝 찢으시고, 이렇게 해서 프라이팬도 넣을 거 올리브 오일 다 쏟아지 마시고, 네, 마사지.
올리브 오일도, 아, 거기다 발라주는 거구나. 후라이팬에 있는 게 아니고. 메시지 해주나요? 메시지. 아, 마사지.
마사지. 네네.
제가 지금 발음 좋은 척 해봤습니다.
좋아요. <laughs> 이제 여기 버터 있어요.
<laughs> 버터 있어요. 버터는 얼마큼 쓸까요?
버터는 우리 듬뿍 준비했습니다.
듬뿍 준비했어요. 버터를 많이 넣으면 더 맛있나요?
제가 버터는 절반보다 조금 더 3분의 1
한 3분의 1 정도. 버터 3분의 1 정도를 작은 냄비에다가 해주세요.
조금, 예, 작은 후라이팬에서 넣겠습니다.
네.
사과 졸이는 데 쓰는 거죠?
그리고 사과도 넣을 거예요.
사과도 넣을 거예요. 버터에다 사과도 넣습니다.
네네네. 자, 이제 조금 굽기 시작하면 caramelizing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설탕 들어갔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꿀, 아, 예, honey, honey, honey 어느 정도 숙성하고 이제 바로
네. 굴! 아, 꿀! Honey, honey! Honey! 아? 네. 올립니다. 와. 고기가 올라갔습니다.
그렇죠.
자, 가까이서 좀 찍어줘야지요. 올라갔습니다.
스테이크 내 손처럼 커요.
오, 스테이크 엄청 커요.
엄청 커요. 예.
네. 와.
이제 버섯을 잘게 썰어도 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버섯 식감이 너무 좋아서 그냥 크게 썰으면 좋죠.
자. 네. 저도 좀 크게 써는 게 좋아요. 네, 저도 이런 게 좋아요.
네. 그리고 밀가루 미리 열어주시고 밀가루.
네. 와, 잠깐만요. 요거. 갑시다. 이거 가야 돼요. 와, 예쁘다.
스테이크 얼마나 두꺼운지 한번 보세요.
우와.
저희 세 손가락. <laughs> 스테이크는
와우. 네.
지금 양쪽에 다 잘 구워서 옆으로도.
와, 옆에도 그렇게 세워서.
네네네.
와우.
나오지 마세요.
나오지 마세요.
지금 조금 더 버터 두시고
네. 자, 버터를 어디다 넣을까요? 아, 고기에다 넣나요?
속에 하나, 예. 그리고 버섯.
고기에다 버섯을 넣어요?
네, 맞습니다.
네. 아, 소스를 따로 만들어서 부으시는 게 아니구나.
지금 거기에서 나온 육즙이 버리면 <gasps> 불법이에요.
아까워요, 아까워요.
네.
네.
네네네.
야.
자, 이제 한반 아, 괜찮습니다.
네. 뜨거워요, 뜨거워요. 자, 여기 있습니다.
한반 스테이크는 옆으로 놔두시면 돼요.
와, 야, 이것만으로 이거 비주얼 대박이다. 한번 살살 돌려볼게요. 와우, 이거 보세요. 이거 스테이크. 와. 따다다다, 따다다다. 와, 지안. 기가 막힙니다. 네.
오케이.
자, 고기 육즙 그대로 있는 거에 지금 양송이를 넣으셨고요. 또 버터를 더 넣으셨고.
자, 이제 밀가루 좀 부읍니다.
네, 밀가루를 붓습니다. 요거를 루라고 하는 거 맞죠?
예.
아, 제가 또 최근에 배워가지고 계속 써먹고 있네요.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소스 색깔이 좀 이쁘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맛을 또 되게 중요하니까 밀가루는 잘 구워야 돼요.
네. 아, 구워야 돼요. 그 버터에다가 잘 구워야 되는 거네요.
네네네. 네, 제가 사실은 조금 아까 팁 들어놓은 게는 와인 한 방울 들겠습니다.
네. 와인 살짝 한번 넣어볼게요.
와인 살짝. 이거 지금 포르트 와인이에요.
네. 없으면 안 넣어도 되죠?
없으면 안 넣어도 돼요.
네, 없으면 안 넣어도 돼요.
근데 이거 넣으면 너무 깊은 향이 나와요.
와, 와.
자, 와인이 없어질 때까지는 이제 치킨 스톡 넣고
네. 와인이 없어진 후에, 향이 날아간 후에, 자, 치킨 스톡을 넣고, 이제, 와, 맛있겠다.
와우.
지금 스테이크도 이렇게 같이 드시면 돼요.
지금 말씀드린 순간 다시 스테이크를 여기다 넣으셨어요.
네, 스테이크 다시 넣고 같이 졸이면 돼요.
오! 자, 스테이크랑 같이 졸이나요? 와우, 와우.
그리고
이렇게 말씀드린 순간 스테이크, 네, 졸이고 있고요.
한 바퀴 이렇게 또 예쁘게 돌려주시면 오케이.
야우. 와우. 오케이.
스테이크는 넣어주시고
네, 넣어주시고.
예쁘다.
아, 예쁘다. 건자두도 올려주시고.
건자도 올려주시고 그리고
아, 맛있겠다.
우리 그 소스 여기 지금 소고기 나온 육즙하고 와인하고 다 들어갑니다.
네. 네. 야, 올려줍니다.
오케이.
와우. 와우. 와, 양송이 한 개도 빼놓지 않을 테야. 와, 사과까지.
사과까지.
요거는 데코레이션인가요?
네, 맞습니다.
사과 약간 하트로 올려주시면 안 돼요?
그렇죠. 하트요?
네.
하트. 하트 지금 모양이 안 된대.
안 돼요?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죠 뭐.
이렇게 되면 이렇게 뭐 하트 같은 거?
좋습니다. 뭐 다 좋아요.
네네.
네, 예뻐요. 와, 지금 정말 예쁜데. 와, 진짜 맛있겠다. 대박 대박, 진짜 맛있겠다.